범굴에 이제 부처님이 세 분 계셨단 말이야. 누가 범굴에다 부처님을 세 분을 모시더라고. 근데 누가 모시기나 모시고 싶어서 모시는 거 아니겠나. 그래서 그 김보살님이라는 사람이 내보다 한 살 많아. 한 살 많는데 와이고 하라 그러면 기도를 안 하고, 우리가 기도를 하러 가시면 기도를 해야 될 거 아이가. 거기에 모시라는 부처님을 탐을 내가. 안녕하세요, 호산심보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호산심보배 오늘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할게요. 울산에 어느 김보살님이라고 있는데 울산 문수사가 있거든. 문수산에 범굴이 있어. 김보살님하고 내하고 이제 보살님 너희가 우리 범굴에, 오늘 우리 범굴에 한번 가보자. 내 범굴에 안 간 지가 참 오래됐다. 내가 20년 전에 30년 전에 내 혼자 범굴에 많이 갔거든. 많이 가가 새벽 4시까지 기도도 하고 이래 왔는데, 와, 범굴이 어딘지 좀 가르쳐 줘서 하더라고. 그때 가을인가 봄인가 그건 기억이 안 나네. 밤에 갔어. 이제 범굴 가르쳐 주러. 내하고 보살님하고 너희 같지. 그 김보살님이라는 사람이 되게 말도 잘하고 유머도 있고 웃기고 재밌고 담배도 잘 피고 <laughs> 다 잘해. 그래 같이 이제 갔는데 내보고 이제 문수사 범굴 가르쳐 준다고 좋아가 이제 다 같이 갔어. 내가 가르쳐 주러 갔는데 범굴에 이제 부처님이 세 분 계셨단 말이야. 누가 범굴에다 부처님을 세 분을 모시더라고. 근데 누가 모시기나 모시고 싶어서 모시는 거 아니겠나. 그래서 그 김보살님이라는 사람이 내보다 한 살 많아. 한 살 많는데 와이고 하라 그러면 기도를 안 하고, 우리가 기도를 하러 가시면 기도를 해야 될 거 아이가. 거기에 모시라는 부처님을 탐을 내가. 야, 사람 성격도 희한하더래. 그 사람은 기도를 원래 안 하는 사람이라. 뭐 그러면 옛날에 한 10년 가까이 전에 내가 계룡산에 기도 가는데 자꾸 따라가고 싶다 해가지고 우리 김 선생님하고 그 보살님하고 내하고 서희 갔거든. 계룡산에 갔는데 우리는 열창나게 기도하는데 그 사람은 기도를 안 하고 내 춥다고 벌벌 떨고 기도 안 하면 시 춥지. 내 담배 피고 저쪽에 있으면 담배불이 바닥바닥 보인다만 내 담배 뜰 곳이라. 그래 기도를 안 하더라고. 그래가 문수산에 범굴에 갔는데 기도를 안 해요. 기도를 안 해. 부처님을 탐을 내는 기라. 이게 되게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와이고 저거 할배가 이 부처님을 여 범굴에 놔놓으면 안 된다고 저 집에 갖다가 모시라 한다 그런 기라. 엄마야, 내가 생각할 적에는 남이 범굴에다 부처님 모시놨는데 엄마야, 저거 할배는 희한하다야, 특이하다야. 어째 자기 집에 갖다 모시라 그노? 그냥 그 보살님도 같이 갔는 보살님도 기가 차 가만히 있고, 같이 갔는 그 보살님은 그 김보살님 제자야. 제자. 근데 제자니까 선생이 그래 가만히 있는 거야. 어머야, 할배가 무슨 부처님을 갖다가 보살님 집 갖다 모시라 하는겨. 여 누가 모시놨는데. 이래. 아니다. 여 <laughs> 그 범굴에는 비가 그 물 뚝뚝뚝뚝 흐리거든. 우리 할배가 여 부처님 비마차가 안 된다고. 비마차가 안 된다고. 어서 오늘 저녁에 저기 갖다 모시라 한다 그런 기라. 참 희한하대. 비를 맞기나 눈을 맞기나 누가 모시나시면 그뿐이지. 그래 자기 제자들은 아무 말도 안 하고 내가 그랬지. 비를 맞기나 눈을 맞기나 여 모신 사람이 있는데 어째 보살님 할배는 부처님을 보살님 집 모시가자 그런겨 이랬기네. 우리 할배는 이런 거 못 본다면서. 세상에 비를 이래 부처님 이래 비를 뚜두뚜두 맞아도 되나 하면서. 근데 저 할배가 모시고 가자 그니까네. 나는 기가 차더라. 솔직히 말해서 기가 차더라. 기가 찬데 그 사람은 신이 안 와도 말을 잘하는 사람이라 말을 억수로 잘해. 와이고 저거 제자들로 부처님 세 분인데 하나 하나씩 저도 안고 그 안고 세상에 거기에서 문수산에서 우리 차 대놨는데 그 주차장까지 억수 멀거든. 울산 사람은 문수사 주차장까지 멀다 그런 거 알 겁니다. 계단 계단 이렇게 계단이 있고 올라가면 계단 있고 내려오면 계단이 있는데 나는 우습더라고. 진짜 우습더라고. 그래 세상 부처님을 갖다 비를 이래 맞췄다. 물을 이래 맞췄다. 범굴이니까 굴에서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잖아. 그래 저거 집 모시고 갔대. 나는 우리 집 오고 저거 제자들로 부처님 김보살님이 부처님 하나 안고 저거 제자들이 하나씩 안고 저거 집 갔어. 야 집에 와가지고 어머 희한하다 야. 저거 할배는 희한하다. 부처님을 위해 비가 맞게나 말게나 저거 집에 모시고 가자 그러. 또 요런 생각 들더라. 아, 부처님 비 맞으면 파이라고 그러나 저 할배가. 아, 그것도 이상한데 남을 모시놨는데 어째 첫날 가가 기도도 안 하고 부처님 <laughs> 모시고 하네. 그 이튿날 이제 밤에 촛불 밑에 봤을 때는 부처님이 새 거였어. 깨끗하게. 부처님이 깨끗하게 새 거니까 탐이 났던 모양이지. 와, 내 기가 차지. 하네요. 아침에 또 내한테 전화가 왔어. 김보살님, 그 사람이. 그 사람은 내가 어째가 알았는가 하면 우리 굿당 하는데 굿당할 집 우리 집 굿하러 와가지고 나를 좋아라 해가지고 잠깐 알았는데 잠깐 알았어. 신보살요 이라는 기라. 아침에 전화 와가 아 예 이래 아침 일찍 어짠 일이요 그니까네. 와 이거 부처님을 도로 갖다 놔야 되겠습니다 이라는 기라. 와요 이라 이렇게 할배 거짓말쟁이 잘하지. 할배가 모시고 오라 해놔놓고 보살님 집에 뭐 또 할배 갖다 놔라 그런겨 이라 이렇게. 신보살요 집에 와보니까요 부처님이 껍데기가 다 벗겨졌고 부처님이 껍데기가 다 벗겨졌고 부처님이 막 희한하다 하는 기라만 눈 껍데기도 다 벗겨졌고 불빛에서 번쩍번쩍하게 좋아 보이던 모양이지. 그러니까 와우야구라 아, 보살님 할배가 부처님을 갖다가 갖고 오라 해놔놓고 보살님이 집 편안하게 잘 모시라 해놓고 뭘 또 갖다 놔라 하는 게 내가 이랬지. 웃으면서 아 웃고 이야기하면 기분 나빠 얘기하 싶어가 자기가 내한테 미안해 얘기할까 싶어 웃으면서 할배도 웃긴다. 야 변덕스럽다. 또 갖다 놔라 하고 아우 신보사요 미안치만은 내 좀 따라갑시다 그런 기라. 도로 고자리 갖다 놔야 된다고. 나 안 간다 이랬지. 안 간다. 이제 9시 돼가지고 상담 받을 준비해야 된다. 안 된다 이렇게. 그러고 막 전화가 없더라. 전화가 없는데 김보살님이 제자가 한 3일 있다가 내한테 전화가 왔어. 와 보살님요 나 기분 나빠 죽겠습니다 그런 기라. 그 제자도 나이가 많다. 와요 이랄게. 그 제자가 되게 점잖더라. 와요 이랄게. 세상 김보살님이 전심한 망치로 두드리 빻아가지고 자루에 네 자루였다. 그런 자루 네 개. 큰 자루에 부처님 저 두드리 뽀아가 도로 갖다 줄라 그니까네 못 갖다 주겠고 이 뽀아내 때리자 하면서 뽀아내 때리자 하면서 그래 부처님을 뽀아가 자루 안에 자루에 여기까지 이빠이서 이었는데 네 자루가 나오더라 하는 기라. 부처님 세 분을 두드리 뿌니까네 네 자루가 나오더라 하는 기라.
그래 내가 아, 사람 덜 됐구나. 참 너무너무 덜 됐구나. 저런 사람도 신을 받아가 저 참 진짜 진짜 못됐네. 막 딱 보기 싫대. 더 이상 보기가 싫고 전화도 안 받고 싶더라고. 이런 사람은 상대가 큰일 날세 싶은 게. 그래 이제 며칠 한 일주일인가 2주인가 있다가 내한테 그 보살님이 전화가 왔어. 김 보살님이. 내가 제자한테 들었지. 들어도 안 들은 척하고 부처님 우였는겨 범굴에 갖다 모셔놨는겨 다시 이랄게네. 아이고 그 사람은 내한테 새가 좀 짧아. 완전 존대도 아니고 반말도 아니고. 아이고 신보살 내가 다 뽀아가 자루 밑에 갖다 엿붙다. 나 제자한테 들어서 알지. 세상에 와 그래 못된 짓을 하는겨. 남이 범굴에다가 부처님 모시는데 울산에 누군지 내 유튜브를 듣는 사람은 아 내가 부처님을 모시놨더만은 건년이 갖고 갔는갑다 알 거야. 이제 오늘 이 유튜브가 나가면 알겠지. 아 부처님이 세 분이 없더만은 그 사람이 갖고 갔는갑다. 이 못된 년 도동년 안 크겠나. 내가 보살님 참 못됐다. 내가 못됐다 했지. 와 이거 부처님 그 산신 할배한테 그 훔치 와가지고 그 갖다 놓지. 할배가 갖고 가라 해놓고 또 갖다 놔라 해 갖다 놓지. 그러면 두드리 뽀아가 흥거라고 두드리 뿌고 세금은 모시고 오라는겨. 세상 날새가 보니까네 저 껍데기에 다 먹어주고 눈에 일로 막 껍데기 다 먹어졌더라 하는 기라. 머리에도 막 껍데기 다 먹어주고 개삼시 들은 이야기가 보살님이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럼 벌 받으심도 그런 짓 하지 마소. 그러면서 내가 했다. 보살님 보기는 안 걸렸는데 와 걸렁요. 보살님 어디 저 텐트 쳐놓고 백일기도 좀 하소 이랬거든. 그래가 이제 이 보살님이 막 재수가 없다고. 원래 재수도 없지. 그런 마음 먹고 있는 손님이 오나. 손님도 안 오지. 집은 자기 집이라 해가지고 자기 집이라 해가 자기 집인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원룸이라 하던가 뭐 투룸이라 하던가 원룸이라 하던가 뭐 난 모르겠다. 달달이 50만 원 주고 있다 하더라고. 그래가 아이고 사람 덜 됐대. 그래 재밌는 일도 있더라고. 그 부처님을 욕심을 내가지고 집에 오이 흥거라고 망치라고 두드리 빠가 자루에 이어가 갖다 내빼리고. 그래 결국에는 그 보살님이 모래 먹더라고. 옷에 요양병원에 뭐 자격증 따가지고 댕긴다 해사트만은 마음을 심보로 그렇게 못되게 보면 안 되는 거라. 못되게 보면 안 되고 그 보살님은 내가 많이 겪어보진 않았지만은 말이 앞서대. 내가 저번에 잠깐 유튜브 했지만 우리 와가 그냥 100만 원 좀 빌려줘서 이러면 될겠네. 신보살 반말 쓰면서 신보살 그 얼마나 생각을 했겠노. 신보살 내 통장에 한 100만 원만 여놔봐라. 와, 나는 앞발 뒷발 털었다. 그냥 신보살님요 돈 있거든 100만 원만 좀 빌려주소 하는 거고. 빌려주소 그런 게 되게 말 하기 싫었던 거야. 신보살요, 신보살, 신보살요 했다가 신보살 100만 원만 내 통장 안에 한 여놔봐라. 돈이 어디 있는겨? 돈 없심더. 돈 없심더 했다. 내가 딱 고보살 돈 빌려줄라 그지 싶더라고. 한 3, 4일로 반찬을 매일씩 뽑고 열무김치 담아가 반찬을 몇 번 해가 오더라고. 해가 올 적에 내가 우리 도현이한테 그랬지. 도현아, 김보살님 반찬 솜씨 억수 좋대. 반찬을 갖다 이래 해가 왔다. 우리 집 왔는 거로. 우리 집 왔는 거라니까네. 우리 도현이가 뭐라 그런가나. 이제 얼마 있으면 돈 빌려주라 할걸요. 골찬날 빌려주라 했다. 반찬 몇 번 해가. 그런 재밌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욕심을 그래 부리면 못 쓴다. 욕심을 그래 부리면 못 쓰고 어쨌든지 기도를 해야지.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도 안 해요. 안 해. 기도도 안 하고 뭐 법당 앞에 징 하나 이걸 갖다 놓고 똥땅똥땅똥땅 두드리고 그래가 무슨 그게 기도고. 내가 기가 차더라고. 어쩌니 마음을 잘 써야 되는데 꼬리한 도둑놈 마음을 쓰고 부처를 훔치고 하니까네 하늘에 복 주겠나 그거. 그러니까 그 사람 심보가 나빠. 그래서 내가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생각이 나가 이 재밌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필요 없는 말부터 먼저 피우면 안 되고 실천을 해야 되지. 먼저 너무 앞서면 안 된다. 앞서면 안 되고 민간인들도 기도 많이 하는데 보살들은 자꾸 기도를 하면 계단 계단 올라가진다. 계단 계단 올라가다 보면 정상이 안 가지나. 돈은 벌고 싶고 욕심은 모가지 끝까지 차가 기도를 하기 싫고 우짜든지 기도 많이 가 씩씩하게 용감하게 기도해가 복을 받을 생각해야지. 그래서 호산심보배 이 자리에서 지내갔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재밌는 이야기지요. 우리는 필요 없는 욕심 부리지 말고 도둑질 하지 말고 우리 예쁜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면서 열심히 삽시다. 아시겠죠? 호산심보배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